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아마도 오늘 주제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은 아, 그런 것도 있었구나 하면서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쓰시는 릴은 스피닝 릴이든 아니면 베이트 릴이든 간에 릴마다 전부 다 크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릴에 따라서 스풀의 크기도 달라지겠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큰 스풀, 작은 스풀 다 릴의 크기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보시는 이 스풀들은 쉽게 얘기를 하자면 원줄을 감는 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릴은 크기에 따라서 스풀의 크기가 달라지기도 하지만 흘림 낚시인 같은 경우에는 스풀의 크기가 원줄 백오십 미터를 감을 수 있는 그런 용도로만 쓰기 위해서 크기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원줄은 합사든 나일론 원줄이든 간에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뭐 이런 식으로 규격에 맞게 나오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 자, 가보시죠. 스풀은 먼저 쉘로우 스풀, 얕다라는 스풀이죠. 기본 스풀, 그리고 딥 스풀이 있습니다. 굳이 한글로 번역을 하자면 shallow spool은 얕다 라는 뜻이죠. 얕고 줄이 덜 감기는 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스풀은 말 그대로 중간 정도의 크기겠죠. 딥 스풀은 깊은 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흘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원줄 백오십 미터나 또는 이백 미터 호수가 풀로 감길 수 있는 그런 스풀을 추가로 구입을 해서 원줄을 감거나, 만약에 스풀의 크기가 호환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속줄을 좀 감아서라도 원줄을 전부 다 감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베이트릴을 선상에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합사줄을 빵빵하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터질 듯이 감을 겁니다. 왜 빵빵하게 감으려고 노력을 할까요? 스풀의 원줄이 빵빵하게 안 감겨 있으면 낚시가 잘 안 돼서 그럴까요? 보시는 것처럼 스풀의 원줄이 많이 없어서 다시 다 풀고 새롭게 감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줄들은 과연 물속에 한번 들어가 봤을까요? 라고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원투 낚시 그리고 흘림 낚시를 좀 제외하고는 라이트한 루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아실 겁니다. 바로 원투 낚시처럼 아주 장거리를 공략할 만큼 캐스팅을 하지 않거나, 또는 흘림 낚시처럼 아주 멀리까지 흘리지 않거나, 갈치 낚시처럼 아주 깊은 수심을 공략해서 백 미터 이상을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어 선상 낚시처럼 이십 미터 미만의 포인트에서 흘리는 낚시나 또는 워킹 루어 낚시, 볼락 낚시, 낮은 수심에서 하는 흘림 찌낚시를 하신다면 과연 내가 쓰는 원줄을 얼마나 쓸까요? 평균적으로 우리는 백오십 미터나 이백 미터의 원줄을 감고 삼분의 일 정도를 쓰게 되면 물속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지도 못한 원줄을 그냥 버리게 되거나 염분에 노출시켜서 상하게 만듭니다. 스풀에서 단 한 번도 풀려보지 못한 그런 원줄이 그냥 버려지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사실 스풀에 원줄이 많이 감겨있지 않아도 당연히 낚시하는 데는 원줄의 방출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없어야 하고요. 하지만 쉘로우 스풀을 쓴다면 또는 일반 스풀에 속줄을 좀 많이 감고 내가 사용하는 원줄이 가령 칠십오 미터나 백 미터만 쓴다면 새로 산 백오십 미터 또는 이백 미터짜리 원줄을 두 번 정도는 짱짱한 새 원줄을 감아서 쓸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낭비해온 원줄은 얼마나 될까요?